돈내코 탐방로 입구에서 등산로 초입까지는 약 1km 정도 됩니다. 살방살방 걸어 올라가고 있습니다. 돈내코 탐방로 진입로는 이곳에서 좌측으로 100여 미터 더 진행을 해야 됩니다. 돈내코 탐방로 진입로입니다. 우측으로 올라갑니다. 돈내코 탐방로 데크길에 들어섭니다. 오늘은 날씨가 좋아서 서귀포 시내하고 서귀포 앞바다가 시원스럽게 조망되고 있습니다.
돈내코 탐방로 우림지역으로 들어갑니다. 여기는 햇빛도 비춰지질 않아요. 원시적인 그런 분위기가 전해오는 곳입니다. 돈내코 탐방로는 햇볕이 잘 들지 않아서 바위에 이끼들이 많이 끼어 있습니다. 돈내코 탐방로도 돌길이에요. 이곳도 돌이 엄청 많습니다. 윗세오름 방향으로 갑니다. 해발 700m 지점 통과하고 있습니다. 남벽 분기점 5.28km 남았습니다. 썩은 물통 지역을 지나고 있습니다. 물이 고여 썩어 있어서 썩은 물통이라는 이름이 붙었습니다. 남벽 분기점 4.9km 남았습니다. 돌계단 위로 낙엽이 수북하게 쌓여 있습니다. 해발 900m 지점 통과하고 있습니다. 남벽 분기점 4.43km 남았습니다. 한라산 돈내코 지구는 해발 900m 지점에서 나뭇가지의 새순이 파락파락 돋아나고 있습니다.
해발 1000m 지점에 올라왔습니다. 남벽분기점 3.5km 남았습니다. 해발 1200m 통과하고 있습니다. 둔비바위에 올라왔습니다. 남벽분기점까지 2.3km 남았습니다. 해발 1200m 대 올라오니까 한라산 털진달래가 목격되고 있습니다. 평궤대피소에 올라왔습니다. 남벽 분기점까지 1.7km입니다. 철쭉은 꽃몽울이 맺히고 있고요. 진달래는 만개된 상태입니다. 한라산 남벽이 보이고 있습니다. 백록당 동릉 쪽도 보이고 있네요. 날씨 너무 좋습니다. 성질 급한 한라산 철쭉이 꽃을 활짝 폈습니다. 앞에 너른드르 전망대가 보입니다.
해발 1500m 지점 지나가고 있습니다. 남벽 분기점 통제소에 올라왔습니다. 남벽 분기점에서 원점 회귀합니다. 돈내코로 내려갑니다. 산들산들 불어오는 바람이 너무너무 시원합니다. 하산길에 그늘에 앉아가지고 시원한 바람 쐬고 있습니다. 서귀포 돈내코 지구 돈내코 야영장이 비춰지고 있습니다. 저 나무 뒤쪽에 야영장이 있어요. 이 길로 계속 올라가면은 한라산 돈내코 지구로 들어갑니다.